안녕하세요. 싸일러스 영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3 3과 본문 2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필기를 잘 하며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자, 준호가 소개되었네요. 14살이고요. 여수 출신입니다. 자, my uncle graduated from college. 대학을 졸업했다라는 표현이죠. 2 years ago. 2년 전에. 자, he lives 수일치 with my family. 삼촌이죠, he는. 그래서 삼촌은 우리 가족과 함께 살고 있고 and he's been looking for. 자, 여기 보면 apostrophe s는 has의 줄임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형이 보이죠. 목표 어법입니다. 현재 완료 진행형. 자, 그래서 뭐뭐 해오고 있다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he's been looking for a job. 그래서 직장을 구하고 있다. For some time. 얼마 전부터라고 표현이 되었네요. 자, I know that 접속사 같습니다. 그죠? 예, I know that. 그래서 보면 여기 이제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 접속사고요. 목적어 자리에 나와 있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생략이 가능하다. 자, he's stressed out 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줄임말은 is입니다. 비동사를 줄임말입니다. 비동사. 그래서 is를 줄임말이고요. Be stressed out, is stressed out은 스트레스를 받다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d에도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보고요. 자, 그래서 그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But 지만 he always tries 수일치. 그래서 그는 그 다음에 try to 부정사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우리 try to 부정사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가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의 표현이 되고요. 자, try 동명사가 나오는 경우에는요. Try 동명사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의 뜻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to 부정사 나왔으니까 항상 노력한다 라는 뜻이 되겠죠. To be positive.
긍정적으로 지내려고요. By going 뭐뭐 함으로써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나왔다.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Going fishing, 그 다음에 go 동사 ing죠. 우리 go 동사 ing는 뭐뭐 하러 가다의 표현이 되죠. 뭐뭐 하러 가다. 그래서 go shopping, go fishing, go skating, go skiing 등등. 그래서 낚시. 그래서 낚시를 다니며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항상 노력한다고 합니다. 삼촌이. 자, he never gets 수일치요. 결코 upset 속상해하지 않는다. When he doesn't catch any fish. 자, 우리 any는 부정문과 어울려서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그죠? 물고기를 잡지 못해도, 여기서는 이제 물고기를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도 이제 속상해하지 않는다. 자, 삼촌입니다. 긍정적이네요. 자, he says 수일치 삼촌이죠. He는 말한다. While I fish. 내가 낚시하는 동안 I'm so focused that, so that 용법이 떠오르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뭐 하단데요. 자, 보면 focused 너무 몰입해서, 아주 몰입해서 that I can leave all my worries behind 하고 나왔는데요. Leave 점점점 behind는 뭐뭇을 남겨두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학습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leave 점점점 behind는 leave는 남겨두다라는 표현이죠. 남겨두고 뒤에 두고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봅시다. 그래서 무엇을 남겨두고 있냐면요. All my worries, 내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는 동안 나는 아주 몰입해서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어. 이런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besides는 이제 게다가라는 표현이죠. 우리 게다가는 besides 말고도 뭐 moreover 이라던가 further more 이라던가 또는 in addition 이라던가 또는 additionally 라든가 또는 플러스로도 이제 게다가를 표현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게다가 it 낚시죠. 낚시. Teaches 수일치죠. 그래서 낚시는 teaches me to 부정사 나왔어요. To be patient. 나에게 인내를 가르쳐 준다. 인내심 있게 해준다. 인내를 가르쳐 준다. 라고 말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요. I'm sure, 나는 확신한다. 또 이제 that 나왔어요. 이때 that도 이제 접속사 자리에 나온 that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that절에도 이제 주어가 나오겠죠. that절에 주어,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 주어가 지금 동명사의 모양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동명사 주어가 나오면 우리는 주의해야 할 점이 단수 취급을 한다는 거죠. 단수 취급. 그래서 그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helps에 s가 붙어 있죠. 그래서 동명사 주어가 나오면 단수 취급을 해서 단수 동사를 쓴다. 그래서 help에다 s를 붙였다. 그래서 focusing one thing이요. 그래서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이 helps us 목적어, forget 목적격 보어 자리죠. About something else, 다른 무언가를 잊는데 도움이 된다고 나는 sure, 확신한다 라는 표현이 되었고요. 자, 우리 또 help라는 이 준사역 동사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지만 to부정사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공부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이에는 이제 뭐 to가 들어갈 수도 있다. 생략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 번 읽어보고요. 영작도 척척 할 수 있게 준비해보면 되겠습니다. 수고가 많았습니다.